유튜브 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셰프진입니다. 자, 미국 야구가 있어서 축구랑 지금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지금 월요일날 보셨듯이 월요일은 역배가 엄청나게 많이 터져서 저도 좀 놀랐습니다. 하여튼 실망감도 크고 한데 다시 한번 이번 주 수익을 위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워싱턴 대 마이애미 183173 배당을 받았는데요. 이 마이애미가 4연정 스윕을까지 할 실력은 안 될 것 같은데 배당상 그렇게 좀 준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경기는 저는 워싱턴 프랜승으로 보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한번 볼게요. 자, 볼티모어 대 텍사스 경기입니다. 175 175 181 241 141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저는 텍사스 프랜승으로 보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한번 볼게요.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물부는 짝수가 나오면, 쌍수가 나오면 들어온 경우가 있다는 거는 참고를 하십시오. 제가 디트로이트 대 클리블랜드 경기인데 201 160 161 199 배당을 받았습니다. 클리블랜드 배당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클리블랜드 쌍수 배당까지 나오고 해서 괜찮아 보이는데, 진짜 괜찮아 보입니다, 솔직히. 근데 저는 이 경기를 1.5로 가지고 막상막하로 주는 경우로 좀 봐서 디트로이트가 사고를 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디트로이트 프랜승 언오버 같은 경우는 오버 한번 볼게요. 자, 보스턴 대 템파베이 경기입니다. 163 196 228 146 배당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 경기를 템파베이 프랜승으로 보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한번 보겠습니다. 휴스턴 대 캔자스시티 경기입니다. 133 269 170 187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런 경기 저는 잘 안 갑니다. 솔직히 잘 안 가려고 하는데 이 경기를 그래도 휴스턴 승으로 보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참 휴스턴에 오버가 나올라나?
언더 한번 볼게요. 언더. 자, 밀워키 대 시카고 컵스입니다. 156 207 1 217 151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거 217 배당이 좀 괜찮게 들어오는 배당이라서 밀워키 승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것도 너무 비등한 데이터를 배당값 주는 게 의심이 갑니다. 또 이것도 맨날 다 의심이니까 저도 잘 할 말이 없습니다, 솔직히. 이 경기 시카고 컵스 프랜승으로 보고요. <clears throat> 오늘 말에는 오버 한번 볼게요. 오버. 그랬다 언더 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자, 애리조나 대 샌프란시스코 226 147 175 182 배당을 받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승으로 보고요. 불안하지만 샌프란시스코 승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온오버는 오버 한번 보는데 지금 배당이 같죠? 이런 거 역배 한번 드실 수가 있는데 샌프승에 언더 한번 볼게요. 언더 그냥. 신시내티 대 뉴욕 메츠입니다. 215 215 152 170 187. 자, 이 경기는 샌프 프랜승, 신시내티 프랜승으로 보고요. 온오버는 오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샌디에고 대 시애틀입니다. 148 223 205 157. 이 샌디에고 승으로 보고요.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한번 볼게요. 자, 올랜도 시티 대 DC 유나이티드 경기입니다. 171 355 370 300 355 192 배당을 받았습니다. 17 배당이 나올 때 355 핸디 배당이 잘 들어온 경우가 있는데 저는 이제 DC 유나이티드 승은 좀 없다고 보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 경기가 뭐가 나올 거지 뭐. 자, 애틀란타 대 샌디에고 세인트루이스 경기입니다. 155 209 215 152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도 155 배당이 잘 들어왔거든요. 자, 전 회차에서 155 배당이 굉장히 잘 들어왔습니다. 근데 저는 왜 이런 결과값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세인트루이스 프렌승으로 보고요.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보겠습니다. 언더 202 배당 좀 괜찮아 보이는데 언더 볼게요. 시카고 화이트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 172, 186, 244, 140. 저는 이 경기를 시카고 화이트 승으로 보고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한번 볼게요. 자, 콜로라도 대 오스틴 축구 경기입니다. 162, 365, 410, 270, 355, 207 배당을 받았습니다. 16 배당이 잘 안 들어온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경기. 이 배당상으로 보면은 지금 맞는 게 없네. 이 경기도 욕심 한번 부려볼게요. 그냥 뭐 한번 볼게요. 뭐에 오스틴 프랜슨 볼게요. 자, 댈러스 대 인터 마이애미 경기입니다. 142, 395, 560, 235, 340, 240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댈러스 승으로 보고요. 지금 온오버 같은 경우는 언더 배당이 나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클랜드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 258, 136, 199, 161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쌍수 배당 나오는 게 지금 자꾸 걸리네요. 이제 기분 나쁘게. 자, 이 경기는 저는 토론토 승으로 보겠습니다. 토론토 승으로 보고요. 마이너스까지도 한번 보고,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한번 볼게요. 자, 다저스 대 콜로라도 경기입니다. 130, 282, 170, 187 배당을 받았습니다. 다저스 승으로 보고요. 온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한번 볼게요. 자, 갤럭시 대 몽레알 경기입니다. 164, 375, 385, 290, 365, 193 배당을 받았습니다. 또 16 배당, 이건 안 들어온다 보고. 이게 뭐 볼게요. 이 경기도 뭐. 아니, 뭐 아니면 역배. 이 경기는 저는 몽레알 역배 한번 볼게요. 역배. 프랜슨 역배. 이거 여러분들 이거는 말씀드릴게요. 저기 워싱턴, 볼티모, 밀워키.
그리고 샌프, 그리고 메츠, 샌디에고, 애틀란타, 오클랜드, 다저스. 이것은 데이터 흐름상 나온 결과값인데 전부 다 이거. 워싱턴 승, 볼티모어 승, 밀워키 승, 샌프란시스코 승, 메츠 승, 샌디에고 승, 애틀란타 승, 오클랜드 승, 다저스 승. 최근의 흐름으로 봤을 때나 전체적인 흐름, 그리고 데이터, 종합경기 평균 득점, 그런 거 손실 다 합쳤을 때는 이게 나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좀 다르게 보는 것도 있어 가지고 그렇게 본 결과값을 방금 방송을 한 거고요. 좀 괜찮게 보이는 경기를 고르라고 하면 휴스턴, 샌디에고, 샌프란시스코, 다저스, 워싱턴 이렇게 나와요 지금. 그래서 참고하시면 참고하시고, 예, 휴스턴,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 다저스, 워싱턴 이 다섯 개는 좀 괜찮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혹시 왜냐면 겹치거든요. 워싱턴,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 다저스, 휴스턴 없네. 아, 이 네 개 중에서 골라가 보이지 그냥. 샌프, 샌디, 다저스, 워싱턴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다 틀리면 할 수 없고, 이게 반타작이라 하면 다행이고, 그죠? 혹시라도 생각이 같으시면 한번 가시고, 고수분들 계시면 그분들 뭐 알아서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러면 내일 결과들을 보고 또 한번 다시 한번 오후에 그 일본 야구, 한국 야구를 토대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자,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